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백윤서님, 아우디님, 김서부 총잡이님, 수수다쟁이 상현님, 김희찬님, 컴프리님, 아미다능뺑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경섭님, 한이암 팬도어님, 네, 친선 신청합니다, 오늘. 네, 반갑습니다. 피디 외계인님, 안녕하세요. 마스터님, 반갑습니다. 임지아님, 안녕하세요. 속보님, 반갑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뭐 할 거냐면요. <clears throat> 드래프트 할 거예요. 드래프트. 자, 드래프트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드래프트 할 거고, 하태팩 2,200원짜리 팩 샀고요. 제 거 아니에요. 와룡성빈님께서 구매하셨고요. 그 다음에 시청자 참여 친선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참은요, 여러분 친구 신청 주십시오. 와룡성빈님 건데 이걸로 한번 여러분이랑 친선전 할 건데 친구 신청 주시면 그 중에서 제가 골라서, 안녕하세요 관천님 반갑습니다. 친구 신청 주시면 제가 골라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17명 보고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팀 한번 보여드릴까요? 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코치는 이렇게 있고요. 내셔널 클래식, 시니어, 그 다음 이거는 국가대표 내셔널, 오케이. 자, 투수는 이렇게 손민한, 박찬호, 염종석, 성중순, 송승준, 레일리, 박성민, 박석진, 이명우, 정인, 손승락 좋다, 노경은, 야, 마무리 강상수 좋습니다. 그 다음에 전준우, 손아섭, 마해영, 이대호, 조성환, 강민호, 우, 김용철, 김병현, 문구현, 김민호, 황재균. 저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있는 거 보니까 오버롤도 비슷하고요. 저보다 조금 더 높고요. 유니폼도 국대 유니폼 했고요. 자, 와룡성빈. 닉네임은 방제에 있습니다. 닉네임은 방제에 있고요. 렉 걸리면 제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제 것이 아니길래, 제게 아니길래 이제 팀은 이제 좋다 안 좋다 얘기하긴 힘들고요. 자, 여러분 일단은 드래프트 한번 하겠습니다. 성빈님 드래프트 하겠습니다. 문지웅님, 허정우님 반갑습니다. 자, 드래프트 한번 가겠습니다. 자, 드래프트 1차 최동원, 2차 전준호, 3차 노경은, 4차 이대호, 손아섭, 아두치, 주영광, 김병현, 오승환, 이승엽, 강영식, 박석진, 신본기 이렇게 있습니다. 네, 속보님 저 카톡으로 주시면 됩니다. 오픈톡에 쥐돌이 있어요. 자, 드래프트 하겠습니다. 드래프트. 자, 성민님은 이 계정 주인님이 오셔야 되는데, 계정 주인님이 오시나? 오셨나? 자, 성빈님 오셨구나. 자, 와룡성빈님 드래프트 시작하겠습니다. 대답 한번 부탁드릴게요. 와룡성빈님. 네. 자, 성빈님 드래프트 바로 할까요? 아니면은 그 일반 지명 하나 하고 할까요? 일반 지명 한 명 넣어요? 계정 주인이 얘기해야 되니까. 그쵸? 성빈님, 어떻게 할까요? 바로 go? 오케이, 바로 go. 바로 그냥 가겠습니다. 드래프트 시작합니다. 자, 드래프트. <clears throat> 자, 최종 드래프트 가겠습니다. 남자는 직진이지. 야, 대박 아님? 이 정도면 대박 아니에요? 김병현? 4억 2천? 평타예요? 망이에요? 평타예요? 아이디 주인이 말해야 돼요. 평타예요? 아, 김병현 4억 2천. 김병현 평타, 평타. 자, 일단은 김병현 뽑겠습니다. 김병현으로 하겠습니다. 아, 세 마리 다 주는 건가? 세 마리 다 주는 거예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아, 세 명. 네, 세 마리라니, 세 명. 자, 받고요. 자, 하태 패키지 5번. 네, 하태 패키지 가겠습니다. 하태 패키지 가겠습니다. 고!
자, 깔게요. 자, 성비님께서 500다이아 추가로 받으시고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뭐부터 할까요? 시그니처, SE, special edition, 콤, 배포, 시그니처. 자, 골글부터 가겠습니다. 골글 제발 제발. 구골부터 가라고요? 자, 골글부터 갈게요. 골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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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글. 예, 계산 부탁드립니다. 백윤서님. 골글 짠. 1100만원 강정호. 1100만원 강정호 나왔습니다. 계산 부탁드릴게요. 그 다음 special edition, special edition 가겠습니다. 스페셜 에디션 간다. 2700만원 김광림. 네, 반갑습니다. 기아의 오랜 이사만루 2018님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에요. 자, 2700만원 김광림. 자, 그 다음에 배포 콤 가볼까요? 콤. 자, <laughs> 좋은 게 나올 거예요. 콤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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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좋은 게 나와라 나와라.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김태균 7800만원. 7800만원. 네, 닉네임은 방제에 적혀 있습니다. Hello, 반갑습니다. 백윤서님 반갑습니다. 자, 7800만원. 자, 그 다음 배포 G하이 반갑습니다. 배포 가겠습니다. 배포 배포 나와라 나와라. 할라까미타 깔라미티 짠. 문동환 5200만원. 문동환 5200만원. 좋은 게 영 그러네. 성빈님, 아, 자, 시그니처 대박 나와라. 시그니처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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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자, 박재홍 9700만원. 이제 1억 넘는 게 안 나오네. <clears throat> 아이고, 완전 망. 랜턴님 반갑습니다. 완전 망했어요. 그쵸? 이건 건드리지 않고요. 와룡성비님이 이거 실시간 끝나면 네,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친구 신청 넣어주시면 총 2억 6,500 나왔어요. 네. 자, 반갑습니다. 네, 친구 신청하면은 여러분, 네, 그거 하겠습니다. 시청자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명씩 뽑아서 할게요. 한 명씩. 자, 와룡성빈입니다. 닉네임은. 네, 와룡성빈님 걸로 할게요. 친구 신청 넣으면요, 제가 랜덤으로 받아서 할 겁니다. 대가리군님 반갑습니다. 네, 랜덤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랜덤으로. 자, 어디 보자. 가사수단2, 가사수단2님이 계시네. 거절. 내가 할게요. 이거는 랜덤으로 제가 뽑아서 합니다. 랜덤으로 뽑아서. 자, 4이닝 할 거고요. 어디 보자. 야, 이거 괜찮아 보인다. 이것도 괜찮고. 자, 한번 해보죠.